안녕하세요. First Touch 축구 신화입니다. 다수의 유력 보도에 따르면 음바페가 다시 파리 상제르맹으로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과 극단적인 갈등까지 갔던 음바페였지만 내년 여름 이적을 한다는 조건 하에서 다시 파리 상제르맹으로 복귀하여 이번 시즌은 정상적으로 경기를 뛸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마르는 그 행선지가 중동이 될지 아니면 임대로 바르셀로나에서 단기간 경기를 뛸지는 미지수이지만 일단 파리 상제르맹을 떠나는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사실 지난 개막전인 로리앙과의 경기에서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모두 빠진 파리 상제르맹의 공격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강인이 자신의 본연의 축구를 펼치면서 고군분투를 하긴 했지만 중앙에서 골을 결정지어줄 역량을 가진 공격수가 무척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엔리케 감독이 한 달여 뒤에 파리 상제르맹을 떠날 거라는 루머까지 있는 실정이어서 자칫 파리 상제르맹은 시즌 초반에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기대 이하의 출발을 할 수 있고 이런 영향이 적어도 시즌 전반기 내내 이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음바페가 정상적으로 경기에 복귀하게 되면 파리 상제르맹의 공격력은 상당히 올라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에서 우스만 뎀벨레가 이적해옴에 따라 왼쪽에 음바페, 오른쪽에는 뎀벨레가 선발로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경우에 이강인은 중앙으로 자리를 옮겨서 playmaking을 하는 것을 예상해 봅니다. 네이마르와 함께 팀을 떠날 가능성이 있는 플레이메이커 베라티의 자리를 이강인이 채우는 경우인데 베라티가 떠나면 이강인이 이 자리에서 뛰는 것이 어쩌면 이강인의 포텐셜을 더욱더 잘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스날의 경우 이강인과 자주 비교하는 외데고르는 4-3-3 전형에서 오른쪽 미드필드로 공격을 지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보다는 중앙지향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사이드는 사카의 퍼포먼스에 주로 맡기는 플레이를 보이고 있는데 중앙에서 박스 안을 찌르는 키패스와 가끔씩 터지는 중거리포 슈팅 등의 역할이 외데고르의 포텐셜을 잘 발휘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스만 뎀벨레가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에서는 이강인보다도 경험도 많고 또 지명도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뎀벨레가 이 포지션에서 선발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이강인은 뎀벨레와 교체되면서 이 포지션에서 뛰든가 아니면 경기 중 포지션을 옮겨서 이 자리에서 뛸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므로 뎀벨레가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를 맡으면 이강인은 그동안 이강인에게 보여준 엔리케 감독의 전술적 경향을 볼 때는 이강인은 벤치에 앉히기보다는 포지션을 변경해서 미들라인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맡길 것으로 보입니다. 즉 왼쪽에 음바페, 오른쪽에 뎀벨레가 최전방에 포진하고 중앙 박스 안은 하무스가 담당하는 가운데 이강인은 오른쪽 미드필더로 경기 및 공격을 조율하는 역할을 한다면 외데고르와 같은 롤을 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가 이강인에게 최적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즉 오른쪽 사이드보다는 이강인의 재능과 역량을 보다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포지션이 바로 중앙 미들이고 그 중에서도 박스 안을 향한 이강인의 날카로운 크로스와 키패스를 활용하기 좋은 사이드 미드필더 역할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강인이 이렇게 오른쪽 미들필드로 공격 지향적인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이강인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강인의 장기 중에 하나는 바로 정확한 킥력입니다. 그리고 이강인의 이러한 킥력은 하이볼과 그라운드볼 모두에서 창의성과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데브라이너의 롱 크로스 패스를 두고 대지를 가르는 패스라고 하지만 데브라이너의 크로스는 거의 그라운드볼 크로스입니다. 그러나 이강인의 크로스 패스는 그라운드와 하이볼 모두에서 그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크로스 역량은 음바페가 반대편에서 공간 침투를 할 때 극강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바페의 빠른 스피드를 계산한 이강인의 롱 하이 크로스 패스는 상대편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는 데는 최고의 무기이며 때로는 그라운드 볼로 음바페가 파고드는 앞공간을 찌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이강인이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에서 보여준 플레이는 음바페의 완전한 이탈을 전제로 한 파리 상제르맹의 공격 전술 패턴이었을 것이고, 그러나 이제는 음바페가 복귀한 상황에서는 음바페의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공격 전술이 필요하고, 이런 측면에서 이강인의 중앙 미들필더 역할은 그 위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른쪽 사이드와 중앙에서 뎀벨레와 만들어가는 협력 플레이입니다. 뎀벨레 역시 스피디하고 테크니컬한 공격수이기 때문에 이강인과 연계 플레이가 용이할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뎀벨레 침투를 돕는 간결하고 짧은 키패스와 다시 뎀벨레로부터 받는 원투 플레이와 또는 뎀벨레의 cutback성의 리턴볼을 골로 연결하는 이강인의 플레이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강인의 공격형 미들의 위치는 소위 야전사령관과도 같은 자리로 중앙의 하무스나 또는 중앙 지향적인 플레이를 하는 음바페 침투를 향한 키패스를 찔러넣는 플레이도 기대가 됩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플레이는 마요르카에서도 심심찮게 볼 수 있었던 것으로, 특히 골 결정력이 뛰어난 음바페와 호흡이 제대로 이루어질 때면 굉장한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라인을 내릴 아센시오와 미들에서 협력 플레이를 통해서 창의적인 공격 루트를 만들어가는 이강인의 역할도 기대가 됩니다. 음바페가 복귀하고 뎀벨레가 자리를 잡을 경우에는 아센시오도 이강인과 같이 자리를 내려서 미들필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미들에서 두 선수가 서로 패스게임과 템포 조절을 통해서 가장 최적의 공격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공격 라인의 빌드업 모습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팀 전술 플레이에 대해서 이강인의 솔로 플레이가 더해진다면 이강인의 역할과 그 위력은 더욱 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강인의 드리블 역량과 테크니컬한 탈압박은 현존 최고 수준입니다. 다만 마요르카라고 하는 팀의 팀 전력상의 제약으로 인해 결정적인 공격 타이밍에서는 이러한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고, 다만 사이드에서 가끔씩 탄성이 터져나오는 아크로바틱한 드리블과 탈압박을 보여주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리그앙의 최고 명문이자 공격 지향적인 파리 상제르맹의 공격 라인에서는 이강인의 이러한 솔로 플레이가 중앙과 박스 부근에서 펼쳐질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봅니다.
특히 이강인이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공격 포인트나 골을 만들어낸다면 그 후로는 파리 생제르맹을 포함한 축구팬들은 이강인의 이러한 퍼포먼스를 당연히 기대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강인의 이런 플레이가 성공적으로 이어질 때는 곧바로 슈퍼스타로 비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강인은 기회가 되면 중앙과 박스 안쪽을 향한 다이나믹한 드리블 시도를 하고 또 이어서 중거리 슈팅을 때리는 플레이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실 이러한 솔로 플레이는 메시 수준이 아니라면 팀의 공격 전술 하에서 봉인되거나 또는 아주 제한적으로 행해질 수밖에 없기는 하겠지만, 한번 이강인의 이러한 플레이가 경기 결과를 가져오게 되면 이강인의 이런 역량과 플레이는 엔리케 감독의 주요한 전술의 하나로 자리 잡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이강인의 플레이와 그 위력을 지켜보아야 하겠지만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재능을 알아본 것은 분명한데, 여기서 더 나아가 이강인의 슈퍼스타로서의 재능을 확신한다면 이강인을 메시처럼 프리 롤로 활용하는 전술적 구상과 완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음바페가 복귀하여 이강인과 함께 경기에 뛰는 동안은 이강인의 이러한 역량은 더욱 필요하고 또 더 큰 빛을 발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음바페의 복귀와 뎀벨레의 영입으로 이강인, 음바페, 뎀벨레 그리고 아센시오 등이 만들어가는 엔리케 감독의 공격 전술이 더욱 궁금해지고 흥미로워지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비상을 격하게 응원합니다. 이강인 파이팅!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